이번 시간부터 보스카타나에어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앰프고요. 아주 작은 사이즈고, 여기 뒤에 전원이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USB를 통해서 지금 컴퓨터랑 연결해서 녹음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건전지를 넣는 칸이 있는데, 이렇게 빼보면 8개 건전지 넣으면은 바깥에서 그냥 전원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대신에 출력은 전원을 넣었을 때보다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원을 켜는 거는 그냥 전원을 누르면 되고, 그 다음에 다 아시겠지만 기타, 어쿠스틱 기타, 그 다음에 clean 톤, crunch, lead, brownie 이런 톤이 있고요. 일렉 기타 연결했을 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gain이랑 볼륨이랑 그 다음에 여기 마스터까지 세 개가 잘 올라가 있어야지 이제 인풋을 넣었을 때 소리가 나게 되고요. 그리고 저는 특별히 이제 SM57이라는 마이크를 이제 XLR 커넥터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볼 텐데, 이렇게 XLR과 55로 바꿀 수 있는 커넥터를 연결해서 한번 이걸 꽂아 볼게요. 마스터를 내리고, 꽂았을 때 이 SM57 다이나믹 마이크에서 유도되는 신호가 작기 때문에 gain과 볼륨을 최대한 많이 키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소리를 많이 키워야지 마이크 소리가 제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더 키우고 싶으시면은 마이크 여기 바로 연결하기 전에 또 프리앰프를 거쳐서 한번 증폭돼서 신호를 다시 보내주면 더 작은 볼륨으로도 큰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리버브를 넣을 수도 있겠죠. 리버브가 들어오고 리버브 이렇게 걸리고, delay를 넣으면 delay가 걸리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에 패널이라는 부분을 제가 눌러놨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들이 먹혀서 지금 소리가 나오는 거고, 제가 미리 채널 A와 채널 B의 톤을 약간 수정해 놨거든요. 톤을 A를 바꿔보면 지금 delay도 들어가 있고 다른 소리가 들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B를 눌러도 약간 소리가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탭이 깜빡깜빡 거리는데 탭 템포라고 아실 텐데 delay의 타임을 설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딱딱 하면은 delay가 빨리 걸리는 거고, 이렇게 탁 누르고 천천히 누르면 이 간격만큼 delay가 걸리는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여기 블루투스 버튼이 있잖아요. 그래서 블루투스 버튼을 꾹 누르면은 깜빡깜빡 거리게 되거든요. 깜빡깜빡 거릴 때 여기 핸드폰에 보시면 여기 블루투스 들어와 보시면 여기 카타나 에어 오디오라는 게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이제 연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스카타나 에어라는 어플이 있는데 이 보스카타나 어플이라는 이 어플을 실행을 해주시면 이제 톤 세팅을 바꿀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연결이 안 돼 있는데 이제 이거를 찾기 위해서 페어링을 들어가면 여기 찾아지죠. 그 다음에 이걸 눌러주시면 connecting 되고 별표 되고, 그다음에 나가주시고, 그다음에 OK 누르면은 지금 이렇게 들어와지고, 들어온 상태에서 이제 이런 값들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볼륨도 조절할 수 있고, 하나 둘 셋, 미드도 올렸다가 낮출 수도 있고, 이펙터 들어와서 리버브, delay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한번 쳐보도록 하죠. 기타 실제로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래서 요 무선 트랜스 송수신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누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눌러줄 때 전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이거 기타와 연결했을 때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연결이 되고, 이걸 빼면, 약간만 빼면은 아까 이 부분이 disconnecting 되기 때문에 이제 뮤트 없이, 잡음 없이 빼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낼 수 있고, 아까 만졌던 어플로 다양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가지고 또 해볼 텐데, 요거 갖고 와보시면은 여기에 스칼렛 3세대 2i2 포커스라이트 있죠? 여기에 뒤에 보시면 아웃풋이 left right가 있는데 저는 left에 아웃풋을 이걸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아웃풋이 올라가 있어서, 그리고 이제 마이크를 연결하고, 이게 이 노브가 여기 뒤에와 관련돼 있죠. 아웃풋 출력과. 그리고 지금 소리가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지금 너무 크게 gain을 올려놔서 지금 소리가 커서 다시 조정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웃풋을 올려주시면 이제 이렇게 소리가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마이크에서 증폭된 신호가 이제 다시 메인 아웃을 통해서 여기 보스 카타나를 통해서 나가게 되고, 더 큰 신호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공연, 강의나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아웃풋을 꽂고, 여기에 지금 이런 5.5를 3.5로 바꾸는 잭이 있잖아요. 여기 양 TRS 두 줄짜리, 두 줄짜리니까 connecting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좀 좋은 커넥터를 써주셔야지 잡음이 덜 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노트북에도 3.5mm가 있기 때문에 3.5mm를 같이 연결해 주시면 이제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되고, 이제 이 아웃풋으로 보스 카타나가 나가게 되죠. 그래서 노래를 한번 틀어보면,
You,
그래서 리버브도 바로 걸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아웃풋을 설정해서 나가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55잭으로 무선이기 때문에 내가 솔로 부분에서 듣고 싶다면 솔로 꽂으면 되고, 여기에 아날로그 콘솔이 있는데 아날로그 콘솔에 메인 아웃풋 소리를 듣고 싶다 하면 메인 아웃풋, control room 아웃풋, 어디든 이런 스피커 아웃풋 이런 거 다 이런 X32도 아웃풋에 꽂아서 쓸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활용 방법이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